안녕하세요, jjongto이입니다. 오늘은 2023년 디즈니 신상 오너먼트들을 보여드릴게요. 겨울왕국 오너먼트, 디즈니 100주년 기념 오너먼트, 자크앤거스 오너먼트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고요. 겨울왕국 오너먼트부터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왕국 오너먼트는 노래가 나오는 오너먼트인가 봐요. 요거 택 먼저 떼도록 하겠습니다. 어린 시절에 엘사와 안나가 올라프를 만들고 같이 놀던 그 모습을 재현한 오너먼트고요. 뭔가 진짜 눈 질감처럼 표현해 놓은 부분과 여기 아래 얼음이 이렇게 약간 반투명한 느낌? 그렇게 된 게 아주 예쁘네요. 엘사 얼굴, 안나 얼굴, 그리고 올라프. 너무 귀엽죠? 아래에 보니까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네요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이 나오는 오너먼트입니다.
Elsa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Come on, let's go and play. I never see you anymore. Come out the door, it's like you've gone away. We used to be best buddies, and now we're not. I wish you would tell me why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It doesn't have to be a snowman. Go away, Anna. Okay, bye.
두 번째로는 자크와 거스 오너먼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먼저 택을 제거할게요. 작은 호박마차 안에서 자크와 거스가 밖을 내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바퀴와 이런 것까지 잘 표현되어 있어요. 자크와 거스가 생각보다 자주 출시되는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때 바로 구매해야 합니다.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꼬리와 엉덩이, 그리고 발까지 잘 만들어져 있어요. 오너먼트인데 뭔가 할로윈에도 어울리는 그런 친구네요. 마지막은 디즈니 100주년 기념 글라스 오너먼트고요. 이거는 택도 특별하게 이렇게 100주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택을 뗐는데 요거는 이렇게 꺼내도 100주년이라고 이런 게 달려있어요. 한쪽 귀에는 디즈니, 한쪽 귀에는 100주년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운데 돔 안에는 미키와 미니 그리고 성이 들어가 있습니다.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런 글라스 오너먼트는 반사가 돼서 카메라에 잘 안 담기고 실물이 진짜 영롱하고 예뻐요.
오늘은 이렇게 2023년 디즈니 오너먼트 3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. 이걸 구매하고 났더니 또 신상들이 막 출시가 됐더라고요. 새로 나온 오너먼트 중에 또 마음에 드는 친구들이 있으면 구매를 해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